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팀의 페가소스입니다. 다들 룬테라 재밌게 즐기고 계십니까? 오늘 날짜 4월 25일 토요일이고요. 제가 자고 있었던 새벽 시간대에 드디어 베일에 쌓여 있었던 세트2 하이라이트 신규 지역 빌지워터가 선행 공개되었습니다. 티저 영상과 함께 일부 카드가 공개되었는데요. 우선 신나는 영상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여기까지다, 생쥐 같은 녀석. 악명이 자자하시더군.
내 물건은 말이 필요 없지.
저기 건너편이다! 작살 공격!
지옥의 불길도 죽음의 심연도 이 몸을 넘볼 순 없다.
이게 바로 빌지워터식이다.
네, 레전드 오브 룬테라 세트2 신규 지역 빌지워터 소개 영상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네, 마지막 뱃머리에 있던 아리따운 여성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챔피언이죠. 미스포춘이 이번 세트2에 등장한다는 것을 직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풀 리스트가 며칠 내로 공개될 예정이기 때문에 정확한 라인업이 나오게 된다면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자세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자로 선행 공개된 신규 키워드 그리고 빌지워터 카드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신규 키워드부터 만나보시죠. 약탈이라는 컨셉입니다. 이번 라운드에 적 넥서스에 피해를 입히면 카드를 사용할 때 약탈 스킬이 발동합니다. 뭐뭐 했을 때 뭐뭐 한다. 이런 식으로 앞에 전제 조건이 붙어있는 조건부 효과라고 볼 수 있고요. 카드를 사용할 때니까 마찬가지로 손에서 낼 때 발동하는 효과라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자, 오늘 공개된 빌지워터 첫 번째 카드는 바로 감귤 운반꾼인데요. 6코스트 4x5에 약탈 효과 붙어있고 아군들과 넥서스의 체력을 각각 3 회복시키고 결집합니다라는 효과가 붙어있습니다. 자, 코스트 대비 공차만 놓고 본다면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은 카드지만 이 약탈 전제 조건만 달성한다고 하면 체력을 넥서스뿐만 아니라 이제 유닛들까지 전부 다 3점을 회복하고 그리고 결집을 부여합니다. 이 결집이라는 거는 공격권을 한 번 더 받는 컨셉이기 때문에 빌지워터라는 지역 자체가 굉장히 빠르고 공격적인 성향의 지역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어요. 반대되는 컨셉이라고 한다면 이제 아이오니아나 프렐요드를 예로 들 수 있는데요. 그 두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막고 견제하는 그런 방어적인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아래에 있는 0코스트 주문카드 경고사격입니다. 즉발 주문으로서 적 넥서스에 피해를 1점 입힙니다. 뭐 이거에 무슨 대단한 효과인가? 사실 대단한 효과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 빌지워터의 약탈이라는 컨셉 자체가 넥서스에 피해를 입혀야 이제 추가적으로 클리어가 되는 조건이다 보니까 경고 사격을 0코스트로 부담 없이 쓰고 그 다음에 손에 들고 있는 약탈을 마구마구 꺼내면서 대량의 이득을 보는 그런 용도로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가 하스스톤으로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도적으로 치면 그 동전 같은 역할이에요. 이 연계를 해서 이득을 보잖아요. 마침 빌지워터도 해적, 도적 이런 느낌이 강한데 아, 역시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7코스트 부드러운 독주자입니다. 3x4 stat을 보유하고 있고요. 패시브 효과로 포착 불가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넥서스에 피해를 입히게 되면 약탈 효과 받고 내 손과 덱에 있는 모든 아군의 비용을 2코스트 감소시킵니다. 라는 효과입니다. 저는 이걸 보고 야, 스탯을 보고 카드를 쓰면 안 되겠다. 효과를 보고 카드를 써야겠다. 좀 다시 보게 되었는데요. 마나를 기반으로 한 이런 룬테라 같은 게임에 이 코스트를 2코스트 다운시키는 거는 저는 어마어마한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정 one turn kill deck 혹은 무한으로 이렇게 뭔가 쏟아낼 수 있는 그런 poking deck 같은 경우에는 이 부드러운 독주자가 거의 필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간단한 예시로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필트오버 자운 지역에 진보의 날이라는 주문카드 다들 아시죠? 덱에 3장을 뽑고 그 뽑은 카드의 비용을 각각 1코스트씩 다운시킨다. 우리가 이 고코스트임에도 불구하고 이 진보의 날을 쓰는 이유가 덱을 줄이고 그 다음에 원하는 카드를 코스트 다운 형태로 들고 오기 때문에 부담 없이 그 다음을 대비할 수 있는 이런 연계형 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 독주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콤보 형태로 조합을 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좋은 덱, 좋은 콤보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3코스트 4x3의 뾰족머리 감독관 약탈 효과 붙어 있고요. 비용이 1인 아군에게 어디에 있든 플러스 1과 플러스 0을 부여합니다. 뭐 이것도 버프 형태의 이제 약탈 효과네요. 근데 비용 1코스트. 그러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 덱이 지금의 이제 녹서스 덱 같은 1코, 2코, 3코 아주 낮은 마나의 유닛들로 타격을 쉴 새 없이 입혀서 끝내는 어그로 성향이 눈에 딱 보입니다. 그래서 감독관은 지금 서사급으로 책정이 돼 있는데 그러면 야, 이게 메인이 될 거라는 소리거든요. 야, 앞으로 1코스트 기반 초fast 어그로 약탈, 빌지워터 기반의 그런 어그로 약탈 덱이 나올 수도 있겠다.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빌지워터 카드는 굉장히 소량으로만 공개가 됐고요. 이제 약탈 컨셉은 다른 지역에도 좀 추가가 되는 걸로 파악이 돼서 좀 공개가 됐는데요. 오늘 또 추가적으로 공개된 약탈 카드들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프렐요드 카드고요. 정령 주술사 어사인입니다. 폭풍발톱 어사인으로 변신합니다. 라고 해서 이 폭풍발톱 어사인은 기존에 그 세주아니 공개했을 때 먼저 발표됐던 카드인데요. 이 정령 주술사가 변신하면 이 아래에 있는 폭풍발톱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변신된 효과는 압도가 패시브로 붙어 있고 공격력 5 이상인 다른 아군들이 모두 압도 효과를 얻습니다라는 지속 유지 형태의 그런 컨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엄니전사 8코스트 7x7이고요. 마찬가지로 약탈 붙어 있고 대개 모든 아군의 공격력과 체력이 2배가 됩니다. 와, 공격력과 체력이 2배. 이거는 특히 이제 뭐 인내하는 자 같은 카드를 제가 예로 들 수밖에 없는데, 근데 그거는 어차피 그 사용 효과로 올라가는 거니까 제외해야겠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또 어떤 뭐 조합이 가능할까요? 되게 생각하기에 따라 또 조합하기에 따라 이게 사기적인 카드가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사용 효과, 손에서 이게 내게 되면은 세주아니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약탈을 받은 채로 내면은 둘 다 적용이 되는 거고요. 약탈 전제 조건을 채우지 못하고 그냥 내더라도 일단 세주아니 카드는 받는 겁니다. 그래서 확정 서치기 플러스 알파니까 이 카드 특히 뭐 세주아니를 기반으로 한 덱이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쓰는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늑대기수 4코스트 4x3인데요. 압도가 패시브로 붙어있고 약탈 효과는 빈 마나보석 하나를 얻습니다. 카탈리스트 같은 효과죠. 네, 억겁의 카탈리스트. 이제 마나를 상대방보다 하나 더 얻어서 플레이하는 그런 램프 계열 덱에 필수로 들어가야 하는 그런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컨셉이 나와 있다고 하면은 약탈은 분명히 티어권, 그냥 재미용 컨셉이 아니라 굉장히 메타를 주름 잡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파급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빌지워터의 한정적인 컨셉이 아니라 보신 것처럼 이제 프렐요드 지역에도 나오니까 앞으로 남아있는 다른 지역의 그 미공개 카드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세트2 신규 지역 빌지워터 그리고 약탈이었습니다. 자, 아직 미스포춘과 더불어서 빌지워터의 챔피언 카드가 공개가 안 되었는데요. 뭐 조만간 또 나올 예정이니까 이제 공개가 되면은 제가 또 풀 카드 리뷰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페가소스였습니다. 여러분들 GG!